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 안과의 이경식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눈에서 유전성이 있는 질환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실제로 안과 질환 중에는 유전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어린이 실명 환자의 60%가 유전성 질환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 사시 환자에서 한 40%가 유전 때문에 이제 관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천성 질환이라던가 전신 질환이 있을 때 3분의 1이나 눈에 같이 이상이 동반되는 걸로 되어 있고, 눈 쪽으로 이제 유전성 관련된 유전자만 270여 가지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렇게 우리 눈은 유전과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들이 유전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가장 흔한, 가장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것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먼저 근시입니다. 근시는 정말 우리 주변에 아시아권에 많은 사람들이 근시가 많고, 동아시아 쪽이 원래 근시 유병률이 높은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 근시가 어떤 한쪽 부모가 근시가 있는지 양쪽 부모가 근시가 있는지, 또 근시가 있다면 근시의 양이 많은지 적은지에 따라서 복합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데, 한쪽 부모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0.5 디옵터보다 심한 근시가 있다면, 마이너스 0.5 디옵터면 정말 작은 근시거든요. 그럴 경우에 자녀에게는 근시가 유병할 확률이 1.17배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한쪽 부모가 마이너스 6디옵터 이상의, 마이너스 6디옵터면 꽤 심한 근시거든요. 그때부터는 마이너스 6디옵터보다 심한 근시다 그러면은 그 자녀가 근시가 있을 유병률 확률이 약 2.4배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양쪽 부모가 마이너스 6디옵터 이상 근시다 그러면은 약 11배 정도 증가합니다. 갑자기 확 증가하죠. 근데 이 근시라는 게 잘 생각해 보면 과거에 조선시대 사람들 그렇게 눈 많이 안 나빴었거든요. 일례로 인디언들도 눈 굉장히 좋았고, 근데 지금 요즘 다 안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물론 유전적 소인도 근시에 중요하지만 이 서구화 사회에 되면서 우리가 책을 많이 보고 전자기기, 근거리 생활, 공부를 많이 하고 이런 생활 습관, 패턴이 바뀌면서 이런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발생하는 근시 요인도 굉장히 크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특히 더 그런 분들이라면 자녀분들 이제 양육하실 때 근시를 유발할 수 있는 환경적인 조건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중요한 팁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두운 공간에서 가까운 거를 장시간 많이 보는 습관이 근시 유병을 많이 촉진시킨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활 습관을 좀 제한해 주시는 것, 밖에서 많이 뛰어놀게 하고 자외선에 어느 정도 노출이 돼야지 아이들 때는 근시 진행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유전 관련된 질환 무엇이냐면 녹내장인데, 녹내장도 비교적 흔한 질환 중에 하나인데, 직계 가족 중에서 부모님이 녹내장이 있으신 분들은 그 자녀 레벨에서 녹내장이 있을 확률이 한 두세 배 정도 증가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형제 자매가 이제 녹내장이 있으신 경우에는 대략 한 5에서 7배 정도 녹내장 리스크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녹내장은 중요한 것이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가 개입이 돼야지, 그러면 평생 이제 실명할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더 조기 검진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안과 검진을 조기에 잘, 주기적으로 잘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유전 질환은 바로 아벨리노 각막 이영양증입니다. 아벨리노 각막 이영양증은 좀 용어가 생소하지만 어떤 병이냐면 이 각막에, 우리 투명해야 되는 우리 각막에 하얀색 단백질 침착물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그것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는 병인데, 이 병이 중요한 이유는 물론 자연 발생적으로도 이 병이 조금씩 악화가 되지만 라식라섹 같은 레이저 시력 교정술을 받게 되면 급속도로 진행하면서 이제 실명도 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라식라섹 고려하신 분들은 반드시 그 아벨리노 유전자 검사를 꼭 받아보시고 수술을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질환은 망막색소 변성증입니다. 망막색소 변성증도 조금 용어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 유병률은 4,000에서 5,000명당 1명꼴로 흔하진 않지만 상염색체 우성이 있고 열성도 있고 성염색체로 유전되기도 하는데 유전성이 있고, 그래서 보통 가장 흔하게 처음에 이제 발견되는 증상이 야맹증, 그러다가 점점 이제 시야가 좁아지고 나중엔 중심 시력만 남다가 정말 이제 말기가 되면은 중심 시력도 잃을 수가 있는 병인데, 이 병도 마찬가지로 조기에 그래도 잘 발견을 해서 종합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영양소 공급을 하면서 자외선 노출을 좀 줄이고, 백내장이 좀 빨리 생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도 잘 하고, 망막 황반 부분이 좀 붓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또 이제 약물 치료나 어떤 주사 치료라든가 이런 개입을 통해서 망막을 치료하면서 최대한 시력을 방해할 수 있는 요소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최대한 잘 내 능력치를 보존하면서 끌고 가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자녀 계획 세우실 때도 이 병이 반드시 또 유전되는 것은 아닌데 확률적으로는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한번 고려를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안과 질환 중에서 대표적인 몇 가지 유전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알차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